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조건을 이용해 지면에 있는 오염원으로부터 바람 부는 방향으로 이제 200m 떨어진 연기의 중심축상 지면 오염 농도를 구하라. 자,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가 이제 지면에 있는 오염원입니다. 그 굴뚝이 아니라 이제 오염된 곳이 배출되는 곳이 땅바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 땅바닥이라는 게 나오면은 이제 이렇게 됩니다. 유효 굴뚝 높이 당연히 없겠죠. 그리고 Y축도 없겠죠. 그리고 또 높이도 당연히 없겠죠. 즉 이거 다 0이 되는 거예요. 지면에 있는 오염원, 굴뚝이란 단어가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값들 한번 보시고 그러면은 요거는 결국 이렇게 되는 거죠. Q분의 2파이 U 시그마 Y 시그마 Z 곱하기 이거 0이죠. 그러니까 이거 1이 되는 거고 이거 0, 0 하면은 이제 0, 0 해가지고 결국엔 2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 값을 한번 구해보면은 자, 일단 요거 2, 2 없어지죠. 그리고 또 이제 유량을 하면은 유량 요거죠. 5g per sec, 그리고 파이 곱하기 풍속 4m per sec, 그리고 시그마 y는 23m, 시그마 z는 12m죠. 이겁니다. 근데 이제 없어지고 없어지고 우리 밀리그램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1g은 1000mg이죠. 이렇게 딱딱 해주면 단위 맞죠? 계산을 하면은 1.44 mg per 세제곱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요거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 공식 외우시고 아, 지면에 있는 오염원이다 이러면은 HE랑 이제 YZ가 다 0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